안녕하십니까. 저는 새빛안과에서 진료과장을 맡고 있는 조상일입니다. 보통 여름철 물놀이 이후에 흔히 생길 수 있는 눈병이 유행성 결막염인데요. 이 유행성 결막염을 세균 감염 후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며칠간의 잠복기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증상이 겉으로 나타날 때까지는 하루에서 3일 정도 걸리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개인차에 따라서 증상이 겉으로 나타날 때까지 일주일 정도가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긴 잠복기를 거쳐서 휴가지에서 돌아온 뒤늦은 시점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라면은 여행 일정에 방해를 받지 않으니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 않고 하루 이틀 사이에 바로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라면 여행지에서 응급조치가 필요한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눈병이 의심될 때는 손으로 눈을 만지거나 비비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안구에 자극을 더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흔치는 않지만 결막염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눈을 깜빡일 때 눈 안에 모래가 굴러다니는 듯한 까끌까끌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혹여나 이렇게 눈에 이물감이 든다고 해서 물을 억지로 눈을 씻어내거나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되도록 빨리 근처 안과를 찾아가서 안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